곶감 이제 따는 거야?
여보, 이제 다 마른 것 같아요. 보세요.
어, 어.
응. 그래서 딱 맞아.
딱 맞지?
조금 빠르나? 안에가 조금 딱딱한 기는 있긴 있어. 제일 딱딱한 거 먹어볼까? 이거는, 아, 딱, 좀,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조금 덜 했다. 그쵸?
어.
조금 덜 익었다. 당신이 먹어.
이거 얼리면 돼, 얼리면.
아, 당신이 먹어봐. 뜰볼 수도 있어. <laughs> 덜 익었다. 엄청 단데요?
응.
큰일 났네, 이제. 집을 떠나면 안 돼. 큰일 났어, 이제. 큰 공사 이제 시작할다. 아유, 어떡하냐.
응.
응. 이제. 아휴, 그러니까 이렇게 해갖고 집에 가서 이렇게 이렇게 말라갖고, 응?
얼려야지 뭐.
냉동실 얼리면 돼요.
맛있는데?
맛있죠?
응.
맛있다, 그래도. 이게를 있잖아. 아유, 여보, 이게, 아유, 아유, 어느 정도 말랐을 때는 얘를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말려, 이렇게 납작하게 해놔야 돼요.
응. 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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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물러서.
응. 응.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익는 거야. 그러면 곶감이 이만하게 크게 되는 거예요.
이게 원래 분이 날 때까지 말려야 되는 거야, 분이.
아니야.
응?
그 처마 밑에서.
아니, 보면 어렸을 때 보면 하얗게 분이 날 때까지.
응. 아, 12월 달까지, 아, 1월 달까지, 구정 전까지.
응. 응. 응.
그 처마 끝에서
이게 딱 쪼글쪼글해져도 안 딱딱해져, 곶감은.
불이 나나?
응, 다 말라도.
불이 나나?
응.
근데 여보, 아, 좀 뜰긴 뜰다.
약간 뜰지, 입맛이.
네. 응.
그러니까 완전히 분이 날 때까지 이거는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근데 옛날에는 보관할 데가 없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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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제일 차가 추운 데가 처마 끝이잖아.
응.
그래서 했지만 지금은 냉장고가 있어서. <laughs> 야, 이렇게 말해네 얘가.
나도 그대로 놔둬.
<laughs> 고래는 나도?
응,
알았어. 이거 못생긴 거 깎은 거는, 야, 이만 하나.
응,
<gasps> 이렇게 크네, 완전히.
응.
와.
이 정도면 맛있을 수 있어.
아, 그럼요.
응.
조금 이렇게 했다가, 아, 정리하자고요.
알았어. 내 곶감 만드는 거야?
여보, 이게 괜찮죠? 조그만 깎으면.
얼려, 이거?
응?
얼려, 이렇게 해서?
얼려야 되는데.
응.
이게 말캉말캉하죠?
응.
이제 이렇게 해서 예쁘게 요거 없는 게 낫겠다. 다음부터 요거 없는 걸로. 조금 딱딱한 거는 더 말리고.
지금 끌어낼까? 가위로?
응? 가위로 당신이?
응.
근데 그 막 감이 너무 커갖고, 이게 들어가지도 않아. 어떻게? <laughs> 너무 커갖고, 이 세 개씩 들어가야 되는데 세 개씩 안 들어가.
응. 야, 거의 크기네.
이게 감이 노랗게 이렇게 이렇게 노랗게 돼야 되는데 왜 이렇게 됐냐니까, 허겼잖아.
응. 하얗게. 응.
왜 이렇게 허옇게 되냐니까 동생이 했는데 바람에, 자연 바람에 너무 빨리 말리면 이렇게 된대.
숙성되면서 말라야 되는데.
이게 얼었다 녹았다 해야 되는데 이게 바람에, 우리는 바람이 자연 바람이 너무 좋잖아.
음. 음.
안에가 벌써 다 말랐잖아.
음.
그러면 이게 까맣게 되기 전에 벌써 이렇게 다 마르는 거래. 이렇게 되기 전에.
좀 맛이 없는 거지.
에이, 맛이 없겠어. 맛은 다 똑같겠지. 근데 곶감처럼 발가시림하게 안 되니까 나는 물어보니까 그렇대.
음.
바람에 빨리 말라서.
음.
그래도 뭐 이거 봐, 딱딱하게 말랐잖아.
음.
벌써 이거 딱딱해. 이거 봐, 꼬들꼬들한 게. 조금 더 늦게 말라야 되는데 이거 봐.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음.
딱딱하게. 근데 안에 좀 아직 딱딱하거든.
음.
그러니까 그러면 조금 더 놔둬보래. 이게 촉촉하게 집안에 봉지 싸갖고 촉촉하다가 다시 놓으면은 이렇게 된대. 이런 거, 이런 거, 그치?
허연 거.
응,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음.
응, 곶감처럼. 6개씩만 할까봐. 6개씩만.
바람을 빼야 되는 거잖아, 그지?
응, 응, 응.
응.
이렇게. 그치?
응.
<laughs> 난 이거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하니까 또 안 되네. 그래갖고 저렇게 해야 되겠어.
세 개씩, 여섯 개씩.
응, 3개씩. 어떻게 놓을까 했거든?
응.
이렇게 말캉말캉말캉해. 이런 거는 이제 맛있지. 근데 얼리면 어떨지 모르지만.
아니, 얼리면 맛있지.
이거 뭐 이렇게 큰 것도 있잖아.
얼리면 맛있지.
너무 커갖고 이거는 어휴, 있네.
응. 얼리면 이게 자동으로 홍시가 돼, 얼린 거는.
아, 이거 봐, 이거 봐. 너무 이거 너무 물컹거리지?
어, 어.
이렇게 이렇게 물컹거릴 수 있으니까 우리는 했는데 이런 것도 홍실대 맛있지?
딱 하나 나왔어, 이렇게 물컹한 거는.
응, 그거.
신기하지?
어.
저것만 물컹했었을까?
아니, 저기가 맛있을 수 있어. 더 달고. 이게 아주.
아니, 근데 어쨌든 꼭 하면 안 되잖아. 물컹하니까.
아니, 왜 안 돼요?
그치 여보?
응, 응, 응.
여기다가 착착 넣자고 먹어봐 당신. 말캉말캉말캉 맛있을 것 같아.
나도.
맛있을 것 같아 봐.
응. 당도는 엄청 높을 것 같아.
이것도 이거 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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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말캉말캉하거든.
음,
이게 안에가 한번 열어볼까요? 그럼 어땠는지 이거 한번 열어볼까? 말캉말캉한 거? 이렇게 봐. 말랑말랑하죠?
음,
열어볼게요.
음.
꿀이죠? 응?
어.
네, 꿀이에요. 얼마나 맛있게. 이렇게 잘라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아,
맛있겠죠?
맛있겠다.
응, 잡아봐요.
음. 아, 꿀이야, 꿀. 씨가 없어? 대봉은 희한한 거. 하나 있어?
안에 두 개, 안에 있으니까 이렇게 조그만해.
거의 씨가 하나 있거나, 두 개 있거나, 뭐, 아예 없는 것도 있고. 아, 희한하게 이렇게 큰 감이요? 응? 아,
조그만 건 또 조그만해.
음.
희한해. 조그만 건 또 조그만하고.
좀 많이 말랐지, 그치 뭐.
응?
음.
말랐어?
이야, 엄청 많아. 와, 참.
아, <laughs> 이렇게 이뻐, 감이. 응? 곶감이. 응.
쪼글쪼글하죠?
야.
요거는 이거 봐. 이거 난 이거 어디서 딴 감인지 알겠어.
<laughs> 어, 이 작은 감, 작은 나무.
어? 그치? 어? 이거 이렇게 두껍고 이거 이렇게 이거 그냥 어디서 딴 감인지 알겠어?
아,
<laughs> 요거는 조금 더 햇빛에 말려갖고 그리고 먹자고요.
아니, 냉동시키면 괜찮아.
아니 아니야.
얼리면.
요거는 아니 우리가 좀 더 먹게. 조금씩 놔두면 말캉말캉해지면서 좀 색깔이 변하면서 더 맛있게 좀 몇 개야 뭐?
응,
2, 4, 6, 8, 10, 12, 13, 13, 14, 15, 16, 17, 18, 19, 19개네?
응, 응.
아, 20개 해야 되는데.
이거까지 하면 20개 되지 뭐.
20개 만들어 놔야 되는데.
음.
당신 딱 먹으려면 20개는 120개네? 그럼 당신 알아서 넣어놔주셔. <laughs>
120개면 하루에 하나씩 먹어도, 어? 3달 먹네?
4달.
4달 먹네? 와, 내가 4달 먹을 양. 이거 뭐 하루에 하나씩 먹겠어? 한 일주일에 한 두 개씩 먹겠지.
진짜?
응.
아유, 당신 같은데 두 개씩 꺼내 먹잖아. 맛있으면.
아니야, 하루에 하나밖에 못 먹을 것 같아.
<laughs> 아껴 먹어야 돼?
너무 달아서.
<laughs> 아, 그러니까.
나만 먹나 당신도 같이 먹어야지. 응.
그래서 어떡하나?
괜찮아?
괜찮아?
응.
내가 먹어도?
아니, 또 그 여름 되면 또 먹을 게 많이 생기잖아.
응, 그래?
응.
120개, 120개는 해놔야지, 그래.
응.
응? 응? 이렇게 120개 해놓자. 요거는 조금 이따가 먹기로 해서. 이건 좀 딱딱하지 않을 것 같아.
아니, 얼리면 다 괜찮아.
괜찮을까?
얼음은 다 달아.
그럴까?
응. 얼음은 다 달아.
조금 하얀데?
얼음은 달달해지더라고.
그럴까?
응.
장에다 해줄까?
응.
야, 이만큼. 와, 곶감. 엄청나다. 우와. 이걸 이제 냉동실에다 얼려가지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꺼내 먹으면 돼요.
120개.
진짜 달고 맛있습니다. 얼려놓으면.
요거는 이제 말려. 더 말려봐.
응, 응, 응. 와. <laughs> 아, 아, 고생했네.
<laughs> 야, 올가을 수확량. 우리 곶감.
아, 아, 네.
그쵸? 아유, 맛있다.
아유, 기분이 어때요?
어? 기분 좋죠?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최고죠, 뭐. 응, 이게 1년 농사인데.
아,
1년 농사를 딱 해놨으니? 아유,
와, 내 마음이 그 어떤 거보다도 마음이 흐뭇하다, 이건 진짜.
<laughs> 자기 거니까 그렇지.
야, 이거 이제 얼려가지고 하나씩 먹을 거 생각하니까 아주,
아유, 진짜. 자기 거니까 그렇지.
야, 마음이 흐뭇하네.
응?
응? 그것도 우리가 농사 지은 걸로.
에. 응.
야, 직접 말려서 깎아서.
응.
아, 참나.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